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여기는 경북 칠곡군 약목면에 있고요. 뒤에 보시는 저곳이 약목뚝배기. 이 약목면에서 제일 깨끗하고 제일 맛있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식당. 저기는 외지인들에게는 그리 유명한 곳이 아니라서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릴 곳은 외지인에게도 유명한, 여기는 이제 SNS에서 유명한데 현지인도 줄 서서 먹는, 저는 약간 SNS에서 너무 유명한 거부감 있거든요. 뭐 맛있어봐 얼마나 맛있겠어, 무슨 먹고 나서 깜짝 놀란, 너무 맛있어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도대체 얼마나 맛있나? 와보시면 그리 후회하진 않습니다. 맛이 있긴 있어요. <laughs> 소미 할매 칼국수라는 곳이고요. 자, 여기인데 여기는 점심에 오시면 외지인들이 다 줄 서서 먹는 식당입니다. 그래서 요 시간 안 지키시면 못 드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뭐 줄 서서 먹는 식당이라서 조금 사장님이 친절하진 않거든요. 저는 친절하지 않은 식당을 개인적으로 추천 안 하는데 여기는 추천해요. 왜? 조금 친절하진 않지만 가격이 쌉니다. 가격이 제가 이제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가격 착합니다. 아, 그렇다면 뭐 조금 불친절해도 오케이, 뭐 이런 느낌? 다음으로는 이 지역에 맛있는 고깃집 제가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주 진짜 좋은 식당인데, 왜 이렇게 숨이 차지? heart failure인가? 그 다음에 지금 가시는 곳은 이제 고깃집 오성식육 식당이라는 곳인데, 이 동네 고깃집 중에서는 제일 맛있는 식당 오성식육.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칠곡군에 있는 뭐 그냥 군수가 약목면에 온다 하면은 공무원들이 찾아다니는 식당이 사실 그 동네 로컬 맛집이잖아요. 오성식육 식당이 그런 곳이고, 고기의 질이 좋고 가격도 그리 비싸지 않고 반찬도 깨끗하고 맛있습니다. 근데 이 오성식육 식당은 김치를 판다고 예전에 써 있었거든요. 나는 여기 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저희 부모님 보고 여기 김치 꼭 우리 한번 주문해 먹자. 근데 한 번도 주문을 한 적은 없어요. 한번 볼까요? 살짝 이렇게 오성 식육식당, 여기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제 닥신TV 보고 오시는 분들이 뭐 딱 한 군데 내가 추천한다면 그 약목뚝배기를 소개시켜 드린 거고, 그리고 지금 이제 소개시켜 드릴 곳은 하성일 복집. 요 하성일 복집이 또 아주 맛있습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저는 복을 사실 그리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 복이 뭐 맛있는 건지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이 하성일 복집은 사장님이랑 사모님이랑 두 분이 운영하는 아주 조그만 가게인데 엄청 깨끗해요. 엄청 깨끗해. 사장님이 그 테이블을 막 박박박박 닦고 있고, 그 버너가 들어가는 그 중간에 파인 공간 있잖아요. 그런 데에 막 검은 때 묻은 것도 막 걸레로 깨끗하게 닦고 계시는 아주 깨끗한 식당. 그래서 뭐 동네 어르신들은 잘 오는 식당입니다. 하성일 복집. 여기도 아주 괜찮습니다. 사장님이 아주 깔끔하고 그냥 아주 동네에 깔끔한 식당, 이런 곳인데요. 요 하성일 씨가 사장님이고 사모님이랑 두 분이 하시는 거, 이렇게 아주 깨끗한 식당. 이렇게 여기 사장님이 딱 계시는, 사장님, 사모님, 하성일 복집 제가 잘 오던 식당입니다. 하성일 복집.
네, 이렇게 생긴 곳인데 조그만 가게인데 괜찮습니다. 일단 밥을 먹었으면 도너츠 꽈배기를 먹어야 되잖아요. 꽈배기는 여기 또 즉석 도너츠, 여기가 제일 맛있습니다. 보시면 어디냐면 즉석 도너츠. 사장님 오늘 안 하시네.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막 솔직히 좀 싸구려 같은 느낌이 있어서 처음에는 안 먹고 싶었는데 한 개만 잠깐 먹어보면 맛있어서 안 먹을 수 없습니다. 한 번도 맛본 적 없는 사람은 있지만 한 입만 먹고 다 먹지 않은 사람은 없다는 약목면 즉석 도너츠, 여기 엄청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하이라이트는 여기 있는 물회집인데, 물회집 여기 다 엄청 맛있는데 오늘 이렇게 고급 정보를 다 풀어가지고 좀 하나하나씩 아껴갖고 한 개 한 개씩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한 방에 그냥 거의 다 왔는데, 여기 물회집인데 여기는 물회가 아주 맛있습니다. 제가 또 포항에 한 5년 살았던 거의 반 포항 현지인인데, 제가 포항 현지인으로 그렇게 살았어도 포항에서 물회를 그리 즐겨 먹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외지인들은 포항하면 포항 물회 맨날 하지만 뭐 글쎄 뭔가 이렇게 관광화되어 있어서 물회집 가보면 뭐 전복 하나 올려놓고 막 터무니없이 비싸고, 사실 물회는 그냥 이렇게 잡어회 같은 거 이렇게 넣어갖고 양념해갖고 이제 그냥 이거저거 모아갖고서는 먹는 비빔밥 같은 그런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거 뭐 25,000원에 팔고 막 이러면 아, 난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안 먹었는데, 아, 여기 물회 아주 맛있어요. 제가 포항 현지 5년 살았는데 물회는 약목에서만 먹습니다. 도착했죠. 자, 여기 보시면 포항 회도매, 이거 포항이라고 써있지만 여기 포항 아니고요. 칠곡군 약목면, 약목면에 있는 동네 물회집입니다. 여기 들어가면 자리가 있어요. 자리가 있는데 여기는 아주 위생적인 막 그렇지는 않고 아주는 여기 전기 휠이네. 여기 왼쪽에 이제 주방이 있고 이게 쭉 들어가면 저 안쪽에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약목면 초입. 그래서 이제 저쪽으로 가면 저쪽에 이제 구미, 뭐 북삼 있고 이런 쪽이고, 저쪽으로 가면 어디지? 저쪽으로 계속 가면 이제 뭐 김천 뭐 이런 쪽입니다. 1인분도 남습니다. 저 늘 혼자 와서 먹었으니까 여기서 이제 물회 딱 한 접시 먹고 가시면 한 번도 안 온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는 그런 물회집, 알려지지 않은 동네의 맛. 수요일은 피하시고요. 매주 수요일. 수요일. 그래서 여러분 이 정도면 이제 여러분 약목면에 있는 맛집은 다 아시는 거. 그 다음에 고품격 닥신TV가 추천해드리는 로컬 현지 진짜 맛집. 외국은 이렇게 횡단보도를 딱 사람이 건너면 그냥 횡단보도 딱 앞에만 서 있어도 차들이 멈추거든요. 미국하고 캐나다는 그런데 한국은 안 그러죠. 요게 약간 또 한국의 좀 약간 좀 좀 잘못된 문화입니다. 제가 이제 고속도로 추월차로 문제가 해결되면 이제 이 문제도 제가 이제 짚고 넘어갈 건데, 제가 이제 캐나다 여행 갔을 때 횡단보도 앞에만 얼쩡대도 불편해. 왜? 차들이 계속 서요. 막 건너는 줄 알고 서 있기만 해도. 저는 오히려 한국 정세는 불편하잖아요. 그냥 차들 빨리 가라고, 내가 먼저 가면 내가 건너겠다. 근데 한국은 횡단보도 건널 때 사람들이 차한테 인사하면서 가기도 하고, 혹은 차가 그냥 확 지나가죠. 사람이 후순이고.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속도로 1차로는 앞지르기 차로입니다. 계속 주행을 하시려거든 주행차로로 내려오십시오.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